저희가 오늘은 어디에 왔죠?
예원학교!
<laughs> 저희 예고 가기 전에 삼 년 동안 다녔던 예원학교, 중학교라고는 잘 안 해서 예원학교라는데 거기를 오늘 보여드리려고. 여기는 정동길에 있는 학교예요. 그래서 오늘은 학교 소개랑 저희가 레슨 때 자주 갔었던 밥집?
누구나 아는
로뎀나무라고.
즉석 떡볶이다.
맞아.
즉석 떡볶이 유명한 집을
갈 거예요. 떡볶이도 보여드리고 일단 학교로 가보실까요?
고고!
원래 여기에서 전시를 하는데 지금은 이제 새학기라 없나 봐요.
교과서가
예원도 이곳처럼 이렇게 전시를 한답니다.
음, 잘 높다.
어, 그러게? 추억 같아. 여기 봐. 어.
이게 이거 그거잖아. 해리포터. 야, 여기 냄새도 똑같아.
그니까. 여기 화장실.
저기가 뭐냐?
유물? 유물 맞지?
그런 거 발견.
그래서 저렇게 보호하는 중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신관이에요.
이렇게 구관이랑 신관이 이어져 있어.
여기가 저희 삼 학년 교실인데 바뀌었어요. 일 학년 원래 여긴가?
뭐.
여기가 사물함 있지 않았냐? 원래 여기였나?
야, 기억이 못 쳤어.
막 사물함만 있어가지고 옷 갈아입고 그랬었는데 다 바뀌었어요.
맞아.
저희 때는 실내화 맨날 잡았는데 이렇게 칸도 만들어줬고 정수기도 있어요.
아주 좋은데?
그러게, 여기서 많이 놀았는데.
맞아.
여기서 맨날 이렇게 앉아가지고.
운동장, 신관, 구관.
차 안에 사람이 있어. 어? 그 입학시험 때 여기 운동장에서 어, 줄 서가지고 원래 여기가 건물이 아니었단 말 아니었어가지고 막 계단에 있었나?
응. 아, 여기 다 모여가지고. 맞아.
기억이 안 나는데 줄을 섰다는 것 같아.
맞아요.
줄 서? 자리를 뽑았나? 뭐 해서 줄로 들어가고 그랬는데 우리 때 삼다수 나왔잖아.
응.
예원은 음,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입시를 하는 거는 좀 너무 안 된 일이고 너무 가혹하긴 한데 여기 들어와서 친구들도 좋은 친구들도 많고 또 많이 배우고.
맞아. 다양한 친구 만났어.
맞아. 그래서 예원 다닐 때는 잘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재수해서라도 그냥 올만한가? <laughs> 솔직히 중이는 기억이 거의 없어.
그런가? 아, 그래다. 맞아. 우리가 중삼 때 같은 반이 돼가지고 둘이만 계속 붙어 다녔는데.
어. 헉, 맞아. 그래서 반에 누가 있었는지도 몰랐어.
맞아.
같은 반에 누구였는지.
아, 그래서 정동자매.
아, 그래서 저희가 <laughs> 입시 예고 붙고? 예고 붙고 예고 발표가 한 십일월 말인가? 십일월 초인가? 그때 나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방학 때까지 자유, 자유인 거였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한번
맞아, 맞아. 응. 수업 때 <laughs>
수업, 수업 시간에 <laughs> 몰래 나가다가 어, 막 담임한테 혼나고 저희가 벌을 받고 있었어요. 교실 앞에서.
벌도 받았나?
어, 교실 앞에서 손 들고 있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손 들고 있었어.
그래서 기술과정 쌤이 지나가시면서 저희, 왜냐면 저희가 나갔을 때 그 쌤을 스쳐가면서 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웃으면서 막 도망쳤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 쌤이 저희가 벌 주고 있는데 지나가시면서 정동자매라고 지어주셨는데 저희가 뭐 그냥 모든 애들이 알 정도로 항상 붙어 다니고 그래가지고 그 별명이 저희에게 되게 의미가 있는 별명이라서 저희의 채널 이름도 정동자매로 바꿨어요.
맞아.
그래서 맞아요.
여행.
저희 여행 가서
다음 영상 그러면 여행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이제 다음에는 싱가포르로 다시 찾아올게요.
너무 갑자기 그런가?
그래서 <laughs>
아, 그래? 로뎀나무 여전하다.
아, 분위기도 완전 좋아.
헉, 사람 많다.
여기 알바생까지.
제가 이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맛있어. 많이 가.
이거 혼났다.
왜?
파서 그런 거.
다 먹었다. 아, 아, 어.